예. 예, 아홉 시 오십사 분에 여기 봉수대 도착했습니다. 봉수대. 여기가 세브란스 병원, 저기 능안정, 능안정, 서대문. 예. 아, 어쨌든 뭐 무사히 안산 봉수대까지 도착했고요. 이제 이제는 이제 저쪽 방향으로 이제 순환을 완성시켜야죠. 여기서 이제 내려가는 길을 아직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요. 어, 뭐 또 가봐야지 뭐. 가급적 이쪽 코스를 이용했으면 좋겠는데 같이 그 지정되어 있는 코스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이씨씨샤. 아유, 선글라스를 꽂아서 그런가 뿌옇다. 예. 아, 예, 요 능선으로 올라왔고, 아, 요게 그, 예, 아, 이렇게 길이 있고, 어, 요게, 요게 그, 요 길이구나, 여기. 여기 저쪽으로 저 길로 올라오는구나. 이게 능안정으로 오는 길보다는 굉장히 단축된 길이네요. 쇼트커트. 예. 인왕산 자락길. 아까 끝났다. 인왕산 정상. 아, 자, 꼭대기까지 빌라들이 있구나. 단체로 오셨구나. 래미안, 푸르지오. 저게 청구 삼 차, 이 차, 일 차. 아, 저게 청년사구나. 청년사. 네. 청년사하고 저쪽에 저게 절이 있고 저 안에 또 하나 더 있네. 예. 인왕산 저쪽에 정면에 보이는 기차바위, 저쪽이 군부대. 예. 예. 확실히 직접 걸어서 오는 곳이라서 그런지 많이 알겠네요. 예. 이쪽이 성원 아파트고, 예. 예. 지금 이제 계획대로 하면 요 산, 여기 앞에 있는 조그만 봉우리, 요것도 한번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길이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어, 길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, 어렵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봐야죠. 예, 아파트가 진짜 많다. 저쪽 제일 깊숙이 있는 게 이제 그 유원, 유원, 유원 하나. 예. 그 다음이 아, 문화촌 현대. 그 다음에 예, 그 비콘, 비콘 아파트가 이 갯벌 아파트가 여기서는 잘 구분이 잘 안 되네요. 예.
아, 나 그거 저기 뭐야 그 바위 위에 올라갈 때
저기 어디 있는 걸 텐데 여기서 구분이 잘 안 됩니다. 위에서는 잘 구분이 잘 안 되군요. 예.
아니 여기 또
예, 저쪽에 이제 은평. 예.
잔뜩 놓고 어우.
지금 한 세 시간 반 걸쳐서 요 능선, 요 능선을 타고 저기까지 온 거네요. 예. 자, 이제 마지막 구간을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추추추. 네, 계속 가보겠습니다.